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한량없는 은혜와 우주 만물 천지 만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한량없는 사랑과 오늘 절망 위기 말할 수 없는 죄악이 관영한 이때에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를 살려주시고 한국교회를 살려주시고 우리 모두를 통하여 새 심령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빌리그레이엄 대회를 50년 만에 개최할 수 있는 이 놀라운 축복을 주신 하나님 세세 무궁토록 영광 받으시고 한국교회와 대한민국을 복내려 주옵소서. 해외에 있는 700만 디아스포라, 국내 대한민국 5천만, 저 북한 공산주의 아래에 있는 2천만 민족까지 주여 성령의 계절로 구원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번 대회를 준비한 김장근 목사님과 모든 준비위원들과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하여 은혜를 사모하고 말씀의 큰 잔치에 참여한 하나님의 종들 머리 위에, 한국 교회 위에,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대통령과 나라의 모든 위정자들 위에 세세무궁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광 사랑 목숨을 허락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아멘.